공소시효를 폐지해 범인에게 끝까지 죄를 묻는 태완이법, 양육하지 않은 부모에게 상속권을 박탈하는 구하라법 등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법안들을 통과시킨 서영교 의원이 딜라이브TV 리얼인터뷰에 출연했습니다. 촬영 현장에 윤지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중랑에서 사선에 성공한 더불어민주당 서영교 의원. 이십일 대 국회에서 약 백칠십여 개의 대표 법안을 발의해 이 중 아흔다섯 개를 통과시킨 서 의원은 국회에서 가장 높은 법안 통과율을 자랑한다고 자평했습니다. 반사회적 강력범죄의 공소시효를 폐지하고 범인에게 끝까지 죄를 묻는 태완이법, 자녀를 양육하지 않은 부모는 자녀가 남긴 재산을 상속받지 못하도록 하는 구하라법 등 사회의 뜨거운 이슈를 마침내 법안으로 통과시킨 서영교 의원. 태완이법으로 쏘아올린 공소시효 폐지에 대한 법안은 화성 연쇄살인범을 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도 덧붙였습니다.
화성 연쇄살인범도 잡았습니다. 그래서 누명 쓴 사람은 누명을 풀어주게 됐고 도망가 있는 나쁜 자는 처벌하게 됐고 이게 바로 태완이법이고요.
강력 범죄뿐 아니라 누구에게나 평등한 교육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공교육 제고에도 앞장서는 서 의원. 앞으로의 목표는 대학 등록금 폐지라는 포부를 밝혔습니다.
고교 무상교육법을 만들고 급식비 무상교육도 만들어서 통과시켜서 대한민국에는 등록금을 고등학교 때 내지 않습니다. 제가 이번에 목표로는 대학 등록금을 없애는 겁니다. 국민이 세금 냈으면 그 돈 허투루 쓰면 안 되잖아요. 제일 잘 쓰는 건 아이들을 위해서 다시 돌려주는 거거든요.
국회의원이라면 모름지기 국민이 준 세금에 이자를 붙여서 돌려줄 능력이 되어야 한다는 서 의원. 서영교 의원의 리얼 인터뷰는 오는 구월 이십일 오후 일곱 시 딜라이브TV 채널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윤지아입니다.